두 번째 키워드, 공은 미국으로입니다. 9월 평양 공동선언에서 적잖은 결과를 또 도출을 해냈습니다. 사실상의 종전선언을 도출해냈고요. 비핵화도 크지는 않지만 진전을 이뤄냈습니다. 여기에 공은 미국으로 돌려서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에 환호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예, 평양 남북 정상회담의 선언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시각이 워낙 지금 엇갈리기 때문에 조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저께 남북 정상이 6가지 선언에 합의했습니다. 그중에서 특히 남북 군사 대치 상황을 해소하기 위한, 긴장 상황을 해소하기 위한 것은 상당히 진도가 많이 나갔죠.
예.
DMZ에서 서로 뒤로 GP를 철수하고 뒤로 물리기로 한 것이라든지 항공구역을 항공금지구역을 확대한 거죠. 또 서해상에서 NLL을 보증하지는 못했지만은 거기서 이 총기 없는 그런 자유 평화 지역을 설치했다는 등등 여러 가지 면에서 진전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이것은 우리 청와대는 사실상의 종전선언이나 마찬가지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핵화 문제와 관련해서 김정은의 육성으로 처음으로 북한이 핵 없는 조선반도를 원한다라는 이런 표현한 대목도 또 진일보한 것으로 보여요.
예.
또 핵시설, 핵미사일 시설을 파괴하고 특히 영변 같은 거는 영구적 폐쇄를 하겠다 해서 미국 측 기대에도 일부 충족을 시켜주는 그런 모습입니다만은, 그러나 근본적으로 지금 북미 정상회담이 안 되고 한반도 평화 문제가 안 되는 가장 큰 고리가 북한의 비핵화 의지에 관한 가시적인 조치예요. 그 가시적인 조치로 미국이 원하는 것은 바로 핵 리스트입니다.
예.
그동안에 핵 개발을 해놓은 그 리스트를 내놓으라. 그리고 이걸 하나하나씩 없애가서 트럼프 대통령 재임 중에 없애겠다 이런데 여전히 핵 리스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에도 이 트위터 발언 이런 것이 뭐 트럼프 대통령은 워낙 협상의 대가기 때문에 그 말을 그대로 직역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처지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내적인 상황을 북한 문제로 돌파해야 되겠는데 그런 면에서 북한 문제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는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또 핵리스트를 내놓지 않은 것에 대한 또 불만도 여전히 있는, 어쨌든 공은 미국으로 넘어갔습니다.
예.
이 문재인 대통령이 24일 뉴욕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평양 이 선언에서 나온 얘기는 어디까지나 겉으로 드러난 공식적인 레토릭이고 거기에 포함되지 않은 두 정상 간의 엄밀한 대화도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 또 트럼프 대통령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그것을 토대로 어떻게 설득시키냐에 따라서 앞으로 북미 회담의 향배가 결정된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뉴욕으로 넘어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예. 예, 이 김정은 위원장은 육성으로 비핵화 의지를 밝혔기 때문에 이제는 또 공은 미국으로 넘어갔다는 그런 평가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보시죠.